이야, 반갑소이다.
안녕하세요.
반갑소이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고로 오늘 합방은 남궁혁, 애덕, 김토키, 양메이 이렇게 4명으로 이루어진 합방입니다.
자, 오늘 무엇을 하자? 배틀그라운드에 판타지 모드라는 게 있는데 역할이 4개가 있어이다. 킬러, 궁수, 마법사, 바바리안. 다들 원하는 거를 골라보기나.
대염님은 뭘 하실 거죠?
나를 위대한 전사 궁바리안이라 불러주게.
<laughs> 아, 군발이안.
난 그럼 위대한 곰돌이 바바리맨 가겠습니다.
아, 할 거야?
뭐야, 우리 그럼 원딜은 누가 해? <laughs> 이게 또 판타지 모드잖아. 이 완전히 몰입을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나를 위대한 전사 모두 쓸어버리겠습니다!
꽝꽝꽝꽝꽝!
자, 힐 받으시려면 돈을 내세요.
뭐야, 이거 돈 받으면 안 되잖아.
더 이상 같은 팀이 아닌 것 같은데요.
쓰레기 성직자도 있을 수도 있잖아. <laughs>
아, 그 성직자가 메이스가 있는데 아군을 향해 휘두르면은 피가 차.
뭔가 이상한데?
물리적으로 때려야 피가 차.
에?
성직자 무게 못 박혀있는데 힐이 된다고요?
<laughs>
되더라고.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 지금.
뭐 침인가 봐, 침.
아, 한방이구나.
못이 박혀있는데.
<laughs>
너 한방이야, 한방 치료. 이제 그리고 마법사는 fireball이 기본 무기고
아, 그걸 몰랐네.
오.
meteor랑 뭐 불 까는 거 쓸 수 있더라고.
오! Meteor 혹시 저희 팀도 맞습니까?
아니 이거 팀 킬 안 돼.
아, 팀 킬이 안 돼요.
아, 저희가 이 얘기 안 했으면 아마 쏘셨겠죠?
뭐야, 왜 아쉬워하는 거야?
<laughs>
그 성직자는 파쿠르를 못하네.
몰입하라 하셨죠?
어?
레인저는 발소리가 안 나고 바바리안은 발소리가 짱 커.
그럼 마법사는 뭐가 좋습니까?
마법이 좋아요.
그냥 세.
아니, 곰구리 아처 아니야?
너 fireball 써봐, fireball.
이건가?
그 fireball 쓸 때 저기요 마법사님!
아처 아니었어?
Fireball을 쓸 때는 영창을 하셔야 될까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써볼까요?
다시 한번 쏜다 실시!
다시 쏴, 다시!
Fireball!
제대로 된 영창으로.
와!
이야, 잘했습니다!
팀원 특수해 지금.
<laughs>
어머, 다치셨군요.
아, 아직 애기 마법사네.
그럼 맞아야지.
와! 와, 진짜 힘들.
나를 위대한 전사 공부하려니다.
그 메테오 그 혹시 그 NPC세요?
모두 쓸어버리겠다.
같은 데서만 <laughs> 반복하세요. 아닌 건 알겠는데.
나를 위대한 전사다. 이 싸움을 위해서 우리 가야 된다.
근데
다음 목표로.
저희 그 자기장과 너무 반대쪽으로 <laughs> 달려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 전사님, 그 방향으로 가는 거 맞을까요?
어? 나를 사실 길 같은 거 잘 모른다.
<laughs> 아, 길치구나.
위대한 전사니까.
성직자님은 어쩌다 성직자가 되셨어요?
때리는 거 좋아해서요.
그럼 바바리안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았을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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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군을.
나 아군을 때리는 거 좋아해서.
아,
또 전방에 오토바이.
하긴. <laughs>
근데 이게 오토바이가 우리 모두가 탈 순 없다. 이 한 명은 뛰어와라.
한 명 나고인 겁니까?
미안하다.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다.
<laughs> 저희 그 레인저님 같이 이동하셔야 됩니다.
나는 있다 오토바이.
아!
부릉부릉. 잘 있어라.
저만 없어요?
마법사 지금 당장 이 레인저 서해석의 좋은 점 세 가지를 말해보아라.
내가 날려버릴 거예요.
그럼 태워주도록 하지.
하나 기억났습니다.
어떡하려? 뭐라 했지?
맞다.
아, 불 붙었어!
적들이랑 협상해보는 건 어떨?
미친 마법사야, 미친 마법.
아차를 좋아한다.
마차 좋지.
나를 위대한 전사다. 왜냐면 위대한 전사니까.
NPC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러니까 나 볼 때 바바리안이 뭔지 몰라. 상의 안 입고 입는 것부터 그냥 바바리맨이야.
오.
오케이.
아, 죄송해요. 제가 술을 마셨더니.
한 명 다운. 두 명 다운. 세 명 다운.
저 레인저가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라이트!
아, 약간 저 전쟁 PTSD 그런 거예요.
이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다.
그럼 제 과거 이야기 좀 들어주실래요?
우린 그럴 시간이 없다. 회상은 혼자서 해라. 여기 털려있다. 이동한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매몰차다.
신하시죠?
오!
너, 나 대충 이런 게임이야. 이해가 되었나?
아, 이해했습니다.
아, 이해했습니다.
나는 역할을 바꾸고 싶다.
아, 저 궁수 한번 해볼래요.
그럼 제가 바바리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지? 야, 좋소이다.
자, 그럼 마법사 해볼게요.
네.
내가 그런 힐러 하겠소이다.
전 어릴 때부터 넘치는 마력을 주체할 수 없어서 마법 영재학교에 들어갔었죠. 오늘 그 실력을 확실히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언제 퇴학당했죠?
어제요.
<laughs>
<laughs> 최고의 짜릿한 거요.
<laughs> 신의 이름으로 우리 팀원 모두들을 회복을 시켜주겠소이다.
혹시 어떤 신이죠? 어떤 신의?
그런 거 모른다.
혹시 자신을 신으로 칭하는 그런 조직의 최고봉 그런 거 아니죠?
마교입니까? <laughs>
<laughs> 한번 마법을 써볼까?
다른 의미로 퇴학을 당한 것 같은데?
너 억울하게 퇴학당한 게 맞는 거지?
어우! 억울하지 않는 것 같은데.
마법은 너무 재밌는 거예요. 더 강해지고 싶군. 나에게 지르콘을 가져오세요, 다들. 저 마법의 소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진짜 마법사랑 링크됐었습니다.
이번에 진짜 싸우러 가자.
저번 판.
저희 wizard 넷판 아니었습니까?
너 맞네, 맞아. 우리 그 뭐 마법 학교에서 나온 거야. 누가 반장하겠나?
그군요.
네, 내가 반장할게요. <laughs>
여기로 가지, 여기로. 포친키로.
아니 근데 우리 wizard 4명이잖아.
오, wizard.
파밍을 저기서 어떻게 하게?
일단 싸우는 거야. 초반 싸움 할 거야. 초반 싸움. 우리 네 명의 마법사가 여기 있는 모든 자들을 쓸어버린다.
저희 꿈을 꿨어요. 아, 사마법사가 되는 그런 악몽을 꿨어.
마, 야, 너 재밌었지? <laughs> 야, 누가 그런 멍청한 아이디어를 낸 거야?
뭐지? 그러니까요.
진짜 누굴까?
아, 진짜 내가 바바리안인가?
사마법사하고 포친키 가자고 한 우수생 누굴까 진짜로?
야, 어떤 멍청한 바바리안이 또 이런 아이디어를 낸 거야?
그러니까요.
꼴등했어.
아, 참 이래서 바바리안들이 안 돼. 아, 진짜.
아휴, 정말 말이야.
아,
바바리안 200 좀 넘고.
나는 그럼 레인저를 따른다.
그렇다면 다리 한번 건너보고 싶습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아니, 갈 거면 이쪽이 낫지 않겠나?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습니다.
용기를 내세요!
가자, 우리 위대한 파티다!
아,
우리 레인저가
너는 우리 위대한 파티의 위대한 레인저야!
오, 양배님 어디 가는 거예요 우리?
저희 어디 가는 거예요?
근데 이카레지 양메이 우리 어디로 가는 거냐?
우리 그걸 어디 가는 건데요?
바닷속에는 아이템이 없다! 레인저!
정말 니값 한다.
자, 꺾어서 우리 <laughs> 이쪽으로 돌아가도록 해요.
적 발견! 나를 엄호해라! 팔라딘이다. 처리해라!
레인저부터!
이거 밀려나 이거?
레인저부터 치세요! 슬로우 걸고 있습니다 이 녀석!
레인저가 왔구나.
저 에임이 많이 문제가 많습니다.
컷! 그 애인이 문제가 많을 땐 가까이서 그냥 샷건처럼 쏘세요.
레인저, 길을 안내해라.
예. 자, 다리를 건넙시다.
거기냐?
이쪽으로 이동을 하실까요?
다리를 건너자고 한다. 레인저의 판단 따른다.
갑시다! 근데 여기 누가 같이 내렸습니까? 집에 문 열려있는데?
거기 내가 뒤졌어.
우리가 여기에 내렸다, 레인저.
제가 좀 모자란 거.
우리 레인저가 치매가 있나 봐.
길
<laughs>
우리 내비게이션 성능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소이다.
안내는 앞으로 제가 할게요.
쌍마 타고 다리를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리를 건너자.
저도 좀 태워 가시면.
부릉부릉!
<laughs>
히치하이킹을 하려면 그 성금을 내려고 한다.
그렇다면 저 차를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너 잘 생각했다. 가자.
안 돼! 안 돼! 파쿠르가 안 돼! 팔라딘은 창문을 못 넘어가!
<laughs>
안 된다!
아, 빨리 내려오시죠.
이 소도가!
아, 갑니다!
<laughs> 내 보석을 주겠소.
갑니다!
진정하시오.
와!
와와와와!
털려있다.
크레이지 양메이!
이동한다.
우!
모두 털려있다.
아! 아! 잠깐만! <laughs>
<laughs>
다른 곳으로 이동한다.
무서웠다.
응?
우리 좋구만 양메이. 우리는 강자니까 바로 밀리터리 베이스로 달려가겠습니다.
와.
알겠다.
이렇게 찔끔찔끔 업그레이드 하다가는 우리 지고 말 겁니다.
보급을 노려야 되는.
어.
보급이 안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 떨어지면 말이야.
저기 보급인 아니었나?
두 눈을 제대로 떠 양메이!
아, 네, 시야가 조금 낮습니다. <laughs>
이야, 우리 아처가 시야가
저기
여기 차가 있다.
안 좋으면 이거
터져가는 차가 있습니다.
뛰고 있다.
여기 4인차 있는데 안 가져갑니까?
어떡하나?
그 터져가는 차입니다.
박살이 나 있어이다.
저
<laughs> 저 괜히 내렸습니다.
그 바퀴도 터져 있어! 두 눈을 떠 양메이! 제발
우리 레인저 시야가 잘 안 좋으면 어떡해 이거!
이거 궁수가 시력이 안 좋으면 이거 어떡하지?
그 눈을 떠!
저 어디 있는 거죠?
여기 떨어져 있다. 내렸다!
맞췄다!
전투 발생!
이거 누구라도 눕혀야 됩니다. 누구라도 눕혀야 됩니다.
망했다 우린.
아, 에임이 진짜! 아! 살려주십시오!
나
그래 힐러들끼리 끈적하게.
살리고 가겠어.
<laughs>
<laughs> 일단 양메이를 레인저에서 퇴출시켜야 됩니다.
야, 레인저 탈출!
명색이 사냥꾼인데 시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자, 우리 막판 할 건데 정말 최고의 전략으로 간다.
레인저 압수, 레인저 압수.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저 킬을 가장 많이 했던 레인저로 가겠습니다.
아, 저 wizard로 가겠습니다.
그러면은.